아, 진짜 배고파. 씨, 오늘 점심 뭐 먹지? 아, 점심 뭐 먹지?
간만에 학식?
학식 좋지?
어, 요 앞에 파스타집 생겼는데 한번 가볼까요?
아, 점심부터 파스타 좀 느끼한데.
좀 느끼하긴 하지.
파스타 먹고 싶은데.
어, 파스타나 학식이나 아무거나 먹자.
파스타 먹죠? 파스타. 요 앞에 해장 파스타인가? 그거 생겼던데? 거기 가시죠.
어, 어, 그래? 좋아. 파스타? 그럼 파스타 먹을까?
어, 파스타 좋지? 어.
아, 저는 점심에 도저히 파스타 못 먹겠는데 그냥 학식 먹겠습니다.
어, 그럼 뭐 파스타 학식 나눠서 따로 먹자.
그럼 난 파스타.
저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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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스타 먹겠습니다.
그럼 난 학식 먹을래.
나도 학식.
그럼 학식 먹으러 가죠.
어, 어, 그러자. 빨리 우리 학식 먹으러 갈게.
나 잘했지 잘했지. 하늘공주가 파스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가 바로 해장 파스타 골라냈지 뭐야.
음, 역시 지혁 왕자밖에 없다니까. 우리 파스타 뭐 먹을까?
내가 찾아봤는데 여기 알리올리오가 그렇게 맛있대.
벌써 찾아본 거야? 오, 역시 우리 지혁 왕자밖에 없다니까. 모기, 모기.
어, 나 가방 놔두고 가서.
어.
가방 가지러 왔.
<laughs> 어, 모기, 모기, 모기.
모기 잘 잡아.
지혁 왕자 괜찮아?
음, 아니야, 별로 안 아팠어.
미안해, 아팠지? 미안해, 걸릴까봐.
음, 역시 우리 하늘공주 임기응변도 최고야.
응, 뭐야.
아, 내 핸드폰! 아, 나 핸드폰을 놓고 가서.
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동방에?
봄인데 벌써 모기가 있어?
하늘공주 괜찮아?
응, 응. 나는 괜찮아. 응.
뭐야? 코, 코피나 코피!
아, 아, 괜찮아. 그래도 우리 연애하는 거 안 걸려서 다행이다, 그치?
핸드폰 찾았어?
어, 책상 위에 있던데?
다행이다. 애들은 밥 먹으러 갔어?
아니, 뽀뽀하고 있던데?
응, 그렇구나. 그럼 우리도 밥 먹으러 가자. 오늘 학식 메뉴 뭘까나?
돈가스.